오늘은 3단원 유교문화가 발달한 조선에서 오늘 조선의 문화와 과학기술의 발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문화와 과학기술이 가장 최고로 번성기를 이루었을 때가 어느 왕 때였을까요? 여러분들은 대부분 이 왕을 생각할 거라고 생각해요. 세종대왕이죠. 다른 왕들은 대왕이라는 말을 많이 붙이지 않는데 세종 임금은 이렇게 대왕이라는 말을 붙여요. 그만큼 업적이 많았다는 뜻이 되겠죠. 우선 세종대왕은 훌륭한 학자를 키워내고 활발한 학문 연구를 위하여 집현전이라는 기관을 만들어서 운영을 하게 됩니다. 집현전 학자들은 여러 가지 연구를 함께 하는데요. 첫 번째는 공동으로 연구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유교와 관련된 여러 가지 책을 펴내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지도를 제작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금속 활자를 만드는데도 크게 기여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세종의 관심과 집현전 학자들의 노력으로 조선의 문화와 과학기술이 아주 크게 발전하게 되지요. 자, 여기 훈민정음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훈민정음이 없었다면, 세종대왕이 훈민정음을 만들지 않았다면 우리는 아직도 뭘 배우고 있을까요? 한자를 배우고 있을 겁니다. 네, 훈민정음의 뜻은요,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고 새길 수 있습니다. 이건 세종대왕이 직접 만들고 반포하였습니다. 1446년에 반포를 하였고요. 훈민정음은 되게 과학적인 원리에 따라서 만들어졌는데, 이거는 혀의 위치나 입술과 목구멍의 모양 이런 것을 따가지고 자음, 기역, 니은, 디귿하는 자음을 만들었고요. 하늘과 땅과 사람의 모양을 본떠서 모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런 모음을 만들었어요. 네, 여기 한번 볼까요? 우선 입술이 꼭 다문 모양으로 미음을 만들기도 했고요. 혀의 모양을 본떠서 이렇게 니은을 만들고, 또 혀가 목젖에 닿는 모양을 본떠서 기역을 만들었고, 목구멍의 모양을 본떠서 이응, 또 이빨의 모양을 본떠서 시옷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하늘, 옛날에 이 점이 있죠. 점. 이걸 아래 아라고 하는데 점을 많이 썼는데 지금은 없어졌죠. 이 하늘을 본떴고요. 그 다음에 으는 땅을 본뜬 거고 이는 사람을 본뜬 거죠. 그리고 이것들을 조합해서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이런 것이 나온 게 된 것입니다.
훈민정음은 왜 만들었을까요? 훈민정음은 왜 만들었느냐? 자, 우선요, 우리말을 적을 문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사용했느냐? 한자를 사용했지요. 한자를, 그렇지만은 당시 양반은 한자를 사용했지만 한자를 배우지 못한 일반 백성은 어떻겠습니까? 매우 생활이 불편했겠죠. 어떤 불만이 있어도 나라에다가 직접 얘기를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의 뜻을 전달할 수도 없고요. 또 한자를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양반들로부터 무시를 받거나 또는 이렇게 속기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불편했겠죠. 이걸 위해서 훈민정음을 만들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농사직설입니다. 농사직설은 농민의 오랜 경험을 정리해 모아서 농사에 관련된 그런 것을 정리한 책인데요. 이때 이 수령에게, 수령은 지방관, 말하자면 사또 이런 사람들에게 나누어주고 백성의 농사짓기를 지도로 하도록 이렇게 장려를 했던 책이었습니다. 이 책은 이렇게 한문으로 쓰여진 책이긴 하였지만 이것을 이렇게 수령들이 읽고서는 백성들에게 가르치라고 준 책이기 때문에 한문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그렇지만 조선의 현실에 맞는 농사법을 소개하여서 예전에 쓰던 중국의 농사법과는 다른 우리나라 조선 땅에 알맞은 농사법을 이렇게 잘 설명해 준 책이죠. 그 다음에 과학기술의 발전하면 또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세종대왕 때 바로 이 사람인데요. 바로 장영실이라는 사람이죠. 또 장영실과 몇몇 신하들에게 이게 많은 과학 기구 이런 것들을 만들게 했는데요. 장영실은 동네 지금의 부산이죠. 부산의 관노비, 천민이었어요. 천민. 노비였는데 관리가 된 아주 개천에서 용이 난 그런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이게 장영실과 과학 기술자들이, 과학을 연구한 학자들이 만든 그런 물건에 뭐가 있는지 봅시다. 이게 천체 과학 관측 기구인데요. 이건 혼천이라고 합니다. 혼천이라고 하는 천체 관측 기구이고, 요것은 간의라고 하는 이것도 천체 관측 기구입니다. 별의 위치를 관찰을 하는 거죠. 자, 이거는 많이 봤을 겁니다. 이곳은 앙부일구 해시계죠. 해시계. 예, 해시계이고, 예, 해의 그림자로 이렇게 시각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거는 종로 한복판에다가 설치를 해서 백성들이 오가면서 보면서 이게 시간이 몇 시인가 이것을 알 수 있게끔 사람이 많은 곳에다가 설치를 했고요. 또 한자를 모르는 백성들을 위해서 시각을 동물 그림으로 표현해서 쉽게 이해할 수 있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요것은 많이 봤죠. 요것은 자격루라고 하는데 바로 물시계입니다. 그 다음 요거 바로 이게 밑에 있는 것도 물시계의 원리를 설명해 주는 거예요. 자격루, 예, 물의 흐름으로 시각을 알 수 있는 기구가 자격루죠. 네, 흐린 날이나 밤에도 시각을 알 수 있으니까 좋았겠죠. 근데 자격루의 단점은 너무 컸으니까, 네, 크니까 휴대용으로는 사용할 수 없는 단점이 있었겠죠. 그 다음에 요것은 측우기입니다. 측우기, 지금으로 말하자면 우량계를 말하는 거죠. 비가 온 양을 측정하는 기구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과학기술이 발전하면서 달라진 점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우선 시각이라든가 24절기와 계절을 알 수 있어서 편리했겠죠. 자, 여기에서 절기라는 말이 나왔는데 절기라는 말은 계절을 구분하려고 한 해를 24으로 나눈 것을 절기라고 합니다. 예를 들자면 여러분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입춘, 우수, 경칩, 춘분 이런 날이 있죠. 이런 것을 24절기라고 하는데 해시계를 보면 24절기를 알 수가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농사 짓는데도 이런 날씨를 계절을 파악할 수 있으니까 농사 짓는데도 도움이 많이 되었죠. 자, 오늘은 조선시대의 문화와 과학기술의 발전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특히 세종대왕의 업적을 중심으로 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정리해 보시고요. 문제 다음 중 세종대왕의 업적으로 옳지 않은 것은 무엇입니까? 1번 경국대전 완성, 측우기 제작, 훈민정음 창제, 집현전을 통해 인재 등용이라고 했는데 오늘 설명하지 않은 것이 있는데요. 네, 이것은 조선의 법전인데 그것은 세종대왕의 업적은 아닙니다. 다음 문제는요. 다음 설명에 해당하는 문화유산은 무엇일까요? 여기 사진을 보고선 해보세요. 물의 변화량에 의해 자동으로 시각을 알려주는 조선시대의 시계입니다. 즉 물시계를 말하는 거죠. 네, 여기 물시계도 있고요. 천체 관측기구도 있고 또 해시계도 있네요. 또 우량계도 있는데 물시계가 딱 보이죠? 자, 정답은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